십일월은 추수감사절이 있는 달이에요. 감사할 거리가 있어서 그분들이 추수감사절을 드린 게 아니에요. 조그만 배 하나 타고 갔어요. 근데 거기에 몇 명이 탔는지 아세요? 백사십육 명이 탔어요. 처음 가보는 항로잖아요. 바로 원하는 곳에 도착한 것도 아니고 막 딴 데 갔다가 돌다가 막 그랬어요. 근데 그게 겨울이었거든요. 근데 이 사람들이요, 그냥 신앙의 자유만 생각하고 갔어요. 거기서 뭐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계획을 제대로 세우지 못했어요. 보리와 밀을 가져갑니다. 근데 이 보리와 밀은 미국 땅, 땅이랑 안 맞아요. 보리와 밀을 심었는데 첫 해에는 이게 나지도 않는 거예요. 먹을 게 없어요. 그 유럽 대륙에 없었던 아메리카 대륙의 풍토병, 전염병들이 있는 거예요. 그거에 걸려서 막 힘들어하는 거예요. 원주민들 있잖아요. 원주민 중에 사모셋이라는 추장님이, 야, 여기 그거 심어도 안 돼. 부랴부랴 옥수수와 호박과 감자 재배를 가르쳐주고 씨를 나눠줘요. 첫 수확을 한 거예요. 많이 거둔 게 아니에요. 근데 이게 너무 감사한 거죠. 주님, 너무 감사합니다. 아주 초라한 모습이었어요. 신대륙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본인들이 막 엄청나게 막 성공해서 그 성공에 대한 감사로 추수감사절을 시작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딱 한 가지만 생각한 거예요, 이 사람들은. 아, 우리가 여기 와서도 죽지 않았다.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셨다. 우리를 불쌍히 생각하셔서 저 추장님 보내주셔서 이렇게 옥수수와 호박과 감자를 거둘 수 있게 하셨다. 험하고 고생스러운 시대에 초라한 경쟁력을 가졌던 우리 조상에 비하면 지금 우리는 훨씬 편하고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오늘날 미국의 위기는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. 우리의 과거를 회고해 보면요, 감사하지 않을 게 없어요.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만 객관적으로 따져보잖아요. 감사가 안 나오면 우리가 배은망덕이에요. 그런데 우리는 과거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세어보는 게 아니라 사람 때문에 상처받았던 일, 그 사건 때문에 힘들었던 것, 그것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. 한 가지만 보십시오. 하나님이 행하신 일만 보십시오.